자, 보길도에서 빠져나와서 진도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진도까지는 약 2시간 가까이. 진도에서 뵐게요. 풍랑주의보가 해지가 되면서 12시 반부터 배를 운행한다는 소식을 듣고 짐을 후다닥 싼 다음에 육지로 나와서 그냥 가기 아쉽잖아. 2시간 넘게 이동을 해서 여기 진도로 왔습니다. 여기 진도예요, 여러분. 자, 세팅 한번 할게요. 독탕이다. 오늘 민어 한 마리 더 걸고 가자.
존나 카리스마 있어.
오늘의 미끼는 홍거시입니다. 올 홍거시. 그냥 올 홍거시. 불어라 바람아. 이따위 바람 이제 우습지. 태풍 속에서 민어 걸고 레스비급 장어를 건 여자예요. 이따위 바람 콧방귀 낍니다. 더 불어! 홍거시 3개. 세팅 다 했어요, 여러분. 지금 원줄은 모노 6호예요. 490 로드 한 대랑 500 로드 한 대. 서해로 돌아가면은 로드를 500으로 두 대로 쌍포로 맞출 거예요. 이제 점점 점점 로드 길이를 높이면서 적응하려고 이렇게 쓴 거였는데 다시 또 500이 진짜 475처럼 가지고 놀 수 있을 정도의 그 정도가 되면은 515대로 쌍포로 다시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490하고 500을 쓰고 있는 거거든요. 몸에 적응하려고. 네. 자, 상태 무지하게 좋습니다. 지금 이거 두 통 더 있습니다. 미끼 빵빵하죠? 홍거시가 길기 때문에 대부분 사람들은 이걸 미끼를 끼우다가 뚝 끊어버리거든요. 그러면은 홍거시가 오래 살지 못해요. 가위로 쓸 만큼만 아따가따가 잘라주셔야 돼요. 뚝 끊는 것보다 잘라주시는 게 훨씬 더 오래 갑니다. 그래서 저는 가위를 여러 개 갖고 다니거든요. 라인 자를 가위랑 미끼 자를 가위를 따로 써요. 따로. 간다. 아, 너무 장타 달리면 안 되는데. 저 맞는데. 너무 멀리 날리면 안 돼. 오른쪽은 멀리 쳐도 되는데 여기 앞쪽은 저희 부표 맞기 때문에 멀리 치겠습니다. 어어어어어, 무사 겁나 세다. 어어어어어. 잠깐만요. 이게 뭐야? 폴라포가 나왔어. 미끼 다시 낄게요. 약간 앞쪽에 뻘물이 보이거든? 그러니까 물이 약간 탁해요, 지금. 물이 탁한데 지난번에 왔을 때랑은 틀리네요, 확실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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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뽕절 구르는 거예요. 미끼도 아낌없이 쓸게요, 여러분.
비거리 미쳤다. 민어 한 마리 잡는다. 얘도 미끼 한번 가를게요. 이거 무겁냐 얘? 아씨, <laughs> 느낌이 다시마 떼기 걸린 것 같네. 아, 이제 안 속는다 다시마한테. 아까 나 독탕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많아지셨어요. 미끼 없어요. 미끼 가를게요. 아싸! 아, 물었어. 아, 물었어. 씨. 아, 아파라. 아우, 씨. 이빨로 여기 장갑 물었는데 살 물었어. 야, 그냥 손가락 물어버려. 주사 맞을 때처럼 따끔해. 아, 따가! 아, 씨, 미쳤나봐. 와, 와, 또 물어가지고 장갑 찢어뜨렸어. 정면 쳐야겠다. 너무 흐른다. 너무 멀리 치면 안 돼. 자, 두 번째 캐스팅. 물살 센 것 보소. 와, 사이즈 좋다. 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사이즈 좋다. 노란데? 저기, 저기요. 여기, 저기요. 킵해놔야겠다. 자, 미끼 가를게요. 여기, 저기요. 하지마, angler. 조기 잡으러 온 거 아닙니다. 이번 또 입질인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여기 걸리는 부분이 있네. 다시마가 있나? 뒤로 빼라는 게 뭐야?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뭐 똑같은 거잖아. 어떻게 하라고. 더 돌았어. 안 된다니까. 앞으로 전진하라고? 이렇게 하나, 어? 봐봐. <laughs> 이렇게 하나 뭐가 틀린 건데? 아, 도대체? 사람 심하다. 대물 하나 가자. 어, 뭐야, 배 지나가는데? 배가 지나가는데? 아, 하나 걸렸다. 아, 진짜. 걸렸다, 걸렸다. 아이고야. 스풀 가를게요. 배에 이거 빵빵 없나? 빵빵 이거 없나? 이거 경적만 올려주면 금방 걷는데. 아. 어차피 여분 스풀, 보조 스풀로 할게요. 여기 조사님들 다 가셨거든요. 이쪽으로 바꿀게요. 어이구. 채비 빠르게 할게요. 네, 캐스팅. 쓰레기가 자꾸 내 쪽으로 날라와. 물티슈랑 뭐 이런 게.
우와, 다시마인가? 무거운데? 잔뜩 올라와. 어머, 어머머머. 와, 뭐야. 나 여분로도 있긴 있는데, 아니 뭐가 이렇게 여기 조기도 있어. 어머, 조기 두 마리나 있어. 조기 두 마리에다가 쓰레기에다가 뭐 잔뜩 걸려왔어. <laughs> 다시마에다가 종합 세트야. 쓰레기 포대에다가 캔도 있네. 캔도? 여분 로드 꺼낼게요. 나 진짜 꺼뜩하면 다 불어먹나 봐. 옆에다 두고 이따 가서 한꺼번에 주워야겠다. 에이, 쓰레기 절었다. 1타 2피. 쓰레기 얘기하니까 장갑 나왔어요. 보리멸 일수랑 장갑 일수. 민어용 홍거시에 장갑이랑 보리멸 이렇게 해서 지금 총 4수째예요. 뚝배기! 자, 장갑은 한 3자 되겠네요. 3자 홍거시에 나왔습니다. 뚝배기! 쓰레기는 한꺼번에 모아서 이제 제가 버릴게요. 지금 제가 회수한 쓰레기만 해도 옆에 지금 꽤 돼요. 바다 안에서 캔 나왔고, 포대자루 하나 나왔고, 장갑 나왔고. 와, 뭐 있다. 와, 있다, 있다, 있다. 와, 물살 겁나 세다, 근데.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제발 민어. 아, 자꾸 <laughs> 다시마가 이렇게 나와. 밧줄 같은 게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밧줄? 여러분 봐봐. 청테이프도 나왔다. 쓰레기. 이런 밧줄이 계속 나와. 참으로 심각하도다. 뭐야. 얘는 또 뭐야. 아니, 왜 이것까지 나와. 뜰채 케이스? 와, 진짜 엉망이다, 엉망이다. 여기 왔는데 누가 여기다 뜰채 부러졌는지 버려놓고 갔거든요? 보여드릴게요. 누가 이걸 버려놓고 갔어. 부러졌는지. 얘랑 얘랑 한 세트 아니야? 그냥 버리고 간 거잖아. 이거 망가졌으니까 바닥에 버리고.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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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쓰레기 또 나왔어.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또 비닐 나왔어, 쓰레기. 또 비닐. 미쳤다. 진짜 쓰레기 봐봐. 이거 바다에서 나온 쓰레기예요, 여러분. 심각하지 않아요? 큰일이다, 큰일이야. 이렇게 많은 쓰레기가. 이건가? 아, 여기구나. <laughs> 귀엽다. 귀여운데? 여기구나. 오, 우와, 카라반. 뭐야, 2층 침대도 있어. 에어컨도 있고, 에어컨 좀 틀어야겠다. 어우, 끄끄해. 공간 봐봐. 씻을 공간이 있잖아. 이거 다 좋은데, 여기 씻을 공간이 이것밖에 안 나와. 레스비급 장어. 어제 손질 해놓은 거거든요. 요거 놓고 소금, 굵은 소금 넣고 그냥 굽기만 하면 되잖아. 겁나 크죠, 여러분? 이거 어떻게 키는 거야, 얘는? 켜졌다, 켜졌다. 생선 냄새 나는데? 이거 살 실화예요? 겁나 두꺼운데?
살이 튼실한데? 애들이? 보이시지요? 모기 들어왔어, 모기. 어디 갔어? 장어 소금구이. 고소한 냄새. 겁나 맛있다. 9일 동안의 여정을 이제 마칩니다. 집 나온 지 10일째. 역시. 맛있다. 겁나 쫀득하다. 근데 맛있다. 근데 장어 이렇게 큰 사이즈는 킵해놔도 되겠다. 되게 맛있다. 생각보다. 난 내가 잡아서 이렇게 먹어본 거 처음이에요. 겁나 맛있다.
아야, 슬슬 오한마 준비해.
어떤 부분 쫀득하고 어떤 부분 되게 부드럽다.